홍티와 함께 권리소득 누려보세.
네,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저와 김도원 변호사 그리고 우리 홍티경매 제자분들 총 24명이 공동 입찰로 참여한 충청북도 홍성군에 있는 법정지상권 낙찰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릴게요. 2018 타경의 6177 충청남도 홍성군 서부면 남당리, 지금 현재 쭈꾸미하고요, 새조개 축제가 한창인 남당항 인근의 모텔 2개 동을 떠받치고 있는 토지 505평을 낙찰받았습니다. 자, 매각 명세서를 보시면은요, 건물 면적이 빵평이죠? 사진은 분명히 6층짜리 모텔 건물 2개 동이 있는데, 아니 이 건물은 어떻게 된 걸까요? 네, 매각에서 제외된 거죠. 엘리베이터까지 설치한 것으로 볼 때 어느 정도 공정은 완공된 듯 예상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 본건 건물 앞으로요, 도로공사가 한창이죠. 자, 일단 모텔 2개 동은 각각 실내 평수가 328평으로요, 최소한 한 동 객실이 35개 이상은 예상할 수 있고요. 2개 동을 합하니까 70개 객실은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아니 대체 왜 멀쩡한 건물을 짓다가 말았을까요? 그리고 저 건물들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각자 사정이 있겠지만 결국은 머니, 돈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건축물은요, 특히 이해관계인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서로 막 얽히고 설켰어요. 그래서 복잡한 상황들이 분명히 예상이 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저 두 개 동의 건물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홍티경매 영상 재생 목록을 보시면은요, 법정지상권 목록에 28번, 50번, 78번, 172번을 보시면은 제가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50-1번을 보시면요, 제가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분을 면회 간 그 영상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법정지상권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물론 소송은 어렵지만 제가 또 영상에서 정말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있죠. 아니 어떻게 24명이 함께 공동 입찰을 계획하게 되었을까요? 결론은 하나겠죠. 수익입니다. 역시 돈하고 결부할 순 없겠죠. 자, 홍티경매 영상 172번을 보시면은 거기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건물을 철거하고 새롭게 빌라를 건축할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수익 모델을 만드는 것이 있고요. 아니면은 20번 영상하고 50번에서 소개해드렸던 철거 소송을 통해서 승소한 후에 최종적으로 건물만을 경매 신청해서요, 계속 유찰을 시킨 다음에 아주 싼 가격에 제가 낙찰을 받아서 토지하고 건물을 하나로 만들어서 명실상부한 온전한 소유자로서 완성한 후에 전체 통으로 매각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물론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해본 경험이 없다면 당연히 엄두를 못 낼 경매 물건이죠. 자, 여기서 두 번째 이유는요. 이런 물건은 혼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법정지상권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의 낙찰과 소송 전 과정을 직접 내 스스로가 체험할 수 있는 흥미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공유 지분이 10%면 어떻고 5%면 어때요? 5%도 나도 주인이에요. 나도 소유자거든요. 당당하게 주인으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거죠. 법정지상권 주인이기 때문에 진정한 경매의 참 경험, 특수물건의 기회를 홍티경매에서 저 홍티와 함께 그리고 김도원 변호사와 함께 누릴 수 있는 행운을 22분은 갖고 계신 거죠. 앞으로 홍티경매 법정지상권은요 계속 될 것이고요. 이걸 시작으로 해서 여러 명이 함께 할 수 있는 물건을 제가 열심히 찾고 있고요. 법리적인 검토는 우리 김도원 변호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김 변호사 둘이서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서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 오시면은요, 더 많은 유익함, 경매에 대한 모든 정보들이 있거든요. 또 많은 회원분들이 낙찰 소식도 있고요, 명도 소식, 전월세, 매도 소식, 기타 등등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경매를 할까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여러분들과 비슷한 여건의 많은 분들 홍티경매 카페 오시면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방문하셔서 가입하셔서 함께 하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요, 홍티경매 법정지상권 계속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수익 프로그램은 앞으로 계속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카페 공지사항을 보시면은요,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그때그때 올려드리고 공지할 테니까 그 공지를 보시고 참여할 수 있는 분은 네, 참여하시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끔 저한테 법정지상권 경매 물건을 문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런데 제가 답을 간단하게 드리기도 하고 또 상담을 할 경우에는 상세하게 전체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요. 법정지상권은 단순하게 그 토지를 낙찰받아서 뭐 건물주하고 협의를 거쳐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도 거의 없고요. 무조건 하고 거의 100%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변호사의 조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판을 시작하면서도요, 내가 주인이잖아요. 내 물건이기 때문에 직접 내가 변론까지 할 수 있지만 해당 재판부에 제대로 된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꼭 우리 김도원 변호사 같은 전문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혼자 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혼자 할 수 있어. 아유, 그렇게 동문서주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발 비전문가한테 오답을 듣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발 제대로 된 경매 전문가 홍티와 김 변호사에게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낙찰 한두 건 받고 전문가 행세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요. 옥석을 구분해서 말만 번지르한 비전문가한테 끌려다니지 마시고 홍티와 김 변호사에게 오시면은 해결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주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